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거 뭐야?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제가 코감기에 걸려갖고 지금 콧구멍에 물 쑤셔 넣는데요, 휴지를. 자, 오늘도 역시 무한의 계단. 짜자, 저의 실력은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제가 스킨을 좀 많이 모아뒀어요. 봐봐요, 짱 많죠? 이렇게 하데스랑 포세이돈이랑 그 신랑 이거. 제가 스킨이 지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스물아홉 개네요. 아, 여기에 써있네. 원래 스킨이 백이십사 개네요. 그리고 여기엔 하나, 하나밖에 없네. <laughs> 목소. 어, 아직 저의 실력은 아닙니다, 이게. 음, 뭐, 이 정도야 껌이지. 아! 백십칠 점 칠. 이렇게 느리게 해도 됩니다, 이게. 느리게 해도 되긴 돼요. 아! 좀 빨리 해도 잘합니다. 봐봐요. 자, 이렇게. 아! 아. 좀 빨리, 빨리 해야 좀 잘합니다. 느리게 하면 헷갈려갖고. 아! 꽤 잘하죠? 제가 캐, 최고 기록이 오백육십칠인데, 근데 이거는 제가 한 게 아닙니다. 제 형, 그, 저랑 꽤 친한 형이요. 그 형이 해준 겁니다. 믹타임. 아.
아! 아, 진짜 사십오 개만 더 올라갔으면 되는데. 아, 이제 비만 모으면 보너스 타임이네. 제가 전설의 복서를 살 수 있었는데요. 제가 모르고 이걸 사버렸어요. 떠돌이 뷰, 그 떠돌이 보안관. 보안관 해볼게요. 자, 빠르게 빠르게. 아, 근데 시청자 여러분, 혹시 그거 아세요? 그 랜덤 스킨 있는 거 이거. 제가 랜덤 스킨에서 나오는 거 하나만 빼고 다 있거든요. 아, 왜? 오케이, 보너스. 보너스. 가자. 아, 골드 짱 많이 얻었고. 엘리베이터를 해야겠네요. 이거는 그냥 떨어지고. 날아오르라. 우후. 엘리베이터. 코인이 오백 코인까지 모이게, 음. 자, 사백부터 시작. 아, 아, 그래도 최고 기록이네, 뭐.
가자. 그리고 그 오늘 한, 아, 이거 올리고 바로 드레인 파브닐 그거 영상 올릴게요. 드레인 파브닐 제가 샀거든요. 부럽지? 이거 살 수 있네. 응, 안 사? 응, 안 사? 응, 안 사? 응, 안 사? 어. 안 돼! 사버렸어! 사버렸어! 망했어! 아, 망했어. 아, 아, 어떻게 사버렸어. 어떻게 이 쓸모없는 걸 사버렸다고. 어, 잘 되네. 아, 이렇게 쓸모없는 걸. 이렇게 쓸모없는 걸 사버렸다고. 아, 안 할 거야, 이제. 안녕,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